암 환자의 통증, 정말 암 때문일까요? 암이라는 녀석이 원래 없던 자리에 생긴 거기 때문에 엉뚱한 데 생기면서 지나가는 혈관이라든지 다른 조직과의 마찰이라든지 지나가는 신경을 누른다든지 그래서 이 차적인 통증이 생기기도 하거든요. 근데 오늘 제가 말씀드린 통증은 다른 종류의 통증입니다. 바로 체형 때문에 생기는 통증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암 환자의 통증이 체형하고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이거는 암 환자분들의 특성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암 진단을 받고 치료하는 과정에서 제일 먼저 나타나는 게 근육량의 감소입니다. 항암제를 쓸 때 몸에서 제일 먼저 나타나는 것이 근육량의 감소거든요. 근육이 줄어들기 시작하면은 몸을 지탱하는 힘이 줄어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게 무너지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체형이 무너지게 되고, 체형이 무너지면서 특정 부위에 하중이 실리거나 단축성 긴장, 이완성 긴장 이런 것들이 유발되면서 자연스럽게 통증을 만들어낼 수 있죠. 두 번째는 자세와 체형의 변화를 유발하는 원인들이 있어요. 특히 수술 직후에 이런 문제들이 많이 생기는데, 예를 들면 유방암 수술을 하고 어깨를 잘 사용하지 못한다든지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고 고정해 놔야 된다든지 이런 상황, 복부 수술을 했을 때 정말 누워서 일어나기도 힘든 상황들, 이런 것들이 몸의 자세를 무너뜨릴 수 있거든요. 특히 통증이 있을 때는 통증 회피성의 자세라는 것이 있습니다. 배가 아플 때 자연스럽게 웅크리게 되죠. 옆구리가 아프면 이렇게 움직이게 돼요. 허리가 아플 때도 마찬가지고요. 수술 부위 통증들이 그 몸의 자세를 바꾸게 되는데 그것도 체형 변화의 원인이 되죠. 세 번째는 자율신경계의 변화죠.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예민해지게 됩니다. 그럼 뇌도 과흥분 상태로 가게 돼 있거든요. 작은 자극에도 통증을 느낄 수가 있게 되죠. 이런 것들을 이제 교감신경성 촉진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이런 것들이 통증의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